안녕하세요. 우리는 신용카드 한도를 활용하여 저렴한 수수료로 즉시 현금화할 수 있습니다. 물고기는 언제나 입 때문에 낚인다고 합니다. 신용카드로 즉시 현금화. 카드깡 수수료는 본인 핸드폰을 통해 직접 결제하기 때문에 빠르고 안전합니다. 신용카드로 즉시 현금화. 카드깡 수수료는 단 한 번의 회원가입으로 나만의 결제 앱을 제공받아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로 즉시 현금화. 카드깡 수수료는 신용카드 한도를 활용하기 때문에 신용점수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신용카드로 즉시 현금화. 카드깡 수수료는 새로운 금융 서비스 플랫폼으로 여러분의 삶을 더욱더 간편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신용카드로 즉시 현금화. 카드깡 수수료는 신용카드 한도를 활용하여 현금을 만드는 방법과 업체 그리고 수수료에 대하여 안내하고자 합니다. 먼저 핸드폰 앱입니다. 카드 결제 후 카드 대금이 1초 만에 입금, 바로 입금, 즉시 입금됩니다. 개인적으로 급하게 현금이 필요할 때 신용카드만 있으면 신용카드 한도 내에서 결제 후 1초 만에 입금받을 수 있습니다. 주말, 공휴일 상관없이 365일 언제든지 바로 입금됩니다. 본인 카드, 타인 카드 모두 결제 가능합니다. 본인 휴대폰으로 직접 결제하기 때문에 빠르고 안전합니다. 단 한 번의 회원가입으로 나만의 결제 앱을 제공받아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카드 단말기입니다. 자영업 하시는 사장님들은 자금 회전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무선 카드 단말기는 결제 후 15분 만에 입금됩니다. 30만원 기준으로 15분 입금, 23시 일괄 입금으로 구분하여 입금됩니다. 카드 단말기는 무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주말 공휴일 상관없이 언제든지 바로 입금됩니다. 그리고 저희 업체는 정식 등록 업체이며 저렴한 수수료로 보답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